안녕하세요, 동암티비입니다. 오늘은 합봉 이 탄 영상입니다. 저번에 여왕벌이 있는 한 통에 무왕 두 통, 통 세 개의 벌통을 한꺼번에 합봉을 했었습니다. 그 벌통의 상태와 여왕벌이 잘 있는지 어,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봉 영상 일 편이 궁금하시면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카드를 확인해 주세요.
압축이 안 돼가지고 얘네들 먹는 게 영 시원찮습니다. 음, 여왕 여기 잘 있네요. 어디가 잘 보일라나? 음, 합봉이 잘 됐습니다. 이러면 이제 요 압축을 해야 되는데, 음, 소비를 다 빼내야 돼요. 이건 또 산란판이 있으니까 놔두고, 산란판이 조금 있고, 아, 조금 조금 있어가지고 이거 뭐 얘는 산란판이 이제 산란해 놨네. 아, 참. 이것까지 있으면 안 되는데.
이제 이걸로 압축을 할 겁니다. 음. 화분떡은 이것저것 합쳐지니까 이렇게 많아졌는데,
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보고 싶으신 주제가 있다면 답글 부탁드립니다.
이 정도로 해가지고 사양하고, 일단 사양하고 보온 더 철저하게 해가지고 마무리할 겁니다. 일단 이 충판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른데 강군에다 넣어줘야 돼요. 음, 여기도 충판이 있고, 하여튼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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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가지고 음, 정리를 할 겁니다. 이상입니다.